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네, 오늘 계씨편 6장입니다. 먼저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모실 때 어조사 어자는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조사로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뭐뭐에게, 뭐뭐에, 여기서는 뭐뭐를 이라는 조사가 가장 적당할 것 같습니다. 군자를 여기까지 걸리게 되고요. 군자를 모실 때 세 가지 허물이 있다. 사람들이 저지르기 쉬운 그런 세 가지 허물이 있다라고 합니다. 먼저 그 말이 미치지 않았는데, 이 갈지자가 그에게라는 목적어로 지금 쓰였습니다. 그 말이 그에게, 그 사람에게, 그에게 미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말을 할 타이밍이 아닌데 그런데 그럼에도 말을 하는 것, 이것을 첫 번째 그 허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이 그 사람에게 미치지 않았는데 그랬는데 말을 하는 것. 자, 여기서도 지금 갈지자가 목적어로 쓰여 있고요. 그것을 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자가 이런 형태로 쓰인 게 많이 나와서 그것을 일러서 성급하다라고 한다. 다시 보시면 말이 그에게 이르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말을 하는 것, 그것을 이 전체 그것을 일러서 성급하다 혹은 조급하다고 이른다. 그리고 말이 그에게 역시 그에게 미쳤는데, 이번에는 말을 그가 할 타이밍인데 그럼에도 그랬는데도 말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을 일러 숨긴다라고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군자를 모시는 데 있어서 저지르는 허물인데요. 안색을 보지 않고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얼굴빛을 보지 않고 그러면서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것을 일러서 보지 못한다. 그러니까 눈치가 없다라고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보지 못한다, 즉 눈치가 없다라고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군자, 즉 훌륭한 사람 혹은 여기서는 정말 위정자처럼 정치하는 사람들, 훌륭한 높은 사람들, 신분이 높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모심에 저지르는 혹은 저지르기 쉬운 세 가지 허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경계해야 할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7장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가 군자에게 역시 세 가지 경계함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앞에서는 군자를 모시는 데 있어서 허물이었고요. 이번에는 군자 스스로에게 세 가지 경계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먼저 그가 젊을 때, 그가 젊을 때에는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겠죠. 그가 젊을 때는 혈기, 여기서 혈기라고 하는 것은 혈과 기 모두 우리의 몸을 돌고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혈, 즉 피 같은 것은 눈에 보이지만 기는 뭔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지만 동양 사상에서는 이제 기가 없다면 생명이 없다고 여겨지는 아주 생명과 직결되는 그런 흐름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런 성분들이 이미 안정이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가 젊을 때는 혈기가 안정되어 있지 않아서 그에게, 역시 이 갈지자가 목적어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에게 경계한다. 무엇을? 색이 있음을, 여기서는 여색이 될 텐데요. 성적인 것들, 그런 것들이 될 거고요. 그래서 그에게 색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경계를 해야 하고, 그리고 그가 장년에 미쳐서는, 즉 장년에 이르러서는, 그러니까 이제 장년이 돼서는 혈기가, 이 방자가 뭐라는 뜻도 있고 방위, 나라, 법 등의 뜻도 있고요. 여기서는 부사어로 널리, 바야흐로 이런 해석도 가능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저는 널리라고 해석을 했고요. 혹은 바야흐로라고 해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혈기가 널리 강하다. 이제 장년이 되면 혈기가 안정은 되었지만 굉장히 강해서 그에게 이제 싸움이 있음을 경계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싸움 투자는 이렇게 추가가 되죠. 두 개 같은 글자고요. 그래서 그에게 싸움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을 경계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노년에 이르러서는, 이제 나이가 더 들어서 노년이 되면 혈기가 이미 쇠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에게 득이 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여기서 득자는 이득, 탐내다, 알다 여러 가지 뜻이 있고요. 여기서는 탐내다, 이득을 막 원하는 것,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더 들어서는 혈도 좀 쇠해지고 기도 좀 쇠해지면서 내 이 부족한 혈기를 채우기 위해서 뭔가 이득 혹은 여러 가지 것들을 내가 탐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생겨나고 그것을 경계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8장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늘 굉장히 비슷한 어구로 계속 반복이 되죠. 군자에게는 세 가지의 두려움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역시 세 가지 두려움이 바로 나올 거고요. 첫 번째, 천명을 두려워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인을 두려워한다라고 합니다.
대인은 본래는 이제 높은 신분이나 아니면 상층 관리를 의미하는데요. 여기서는 뭐 그것도 가능하고 혹은 군자, 성인, 스승 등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명을 두려워하고 두 번째는 대인을 두려워하고 세 번째는 성인의, 이번에 갈지가 오랜만에 의라는 해석이 되었고요. 성인의 말을 두려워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군자가 두려워하는 세 가지고요. 다음은 소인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소인은 천명을 알지 못한다. 그래서 그리하여 두려워하지 않고 역시 야자는 종결사로 한번 끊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대인에게는 익숙한 것처럼, 즉 굉장히 편하게 가볍게 행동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성인의 말씀을 업신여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귀신이나 아니면 좀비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보다는 경외심과 같은 뜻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9장입니다. 먼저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태어나면서 뭐뭐 하면서라는 접속사로 쓰이고 있고요. 오늘 말일 이자가 많이 나오는데 매번 다른 접속사로 쓰이고 있죠. 태어나면서 그것을 아는 사람은 최상이다, 가장 좋다, 상이다, 상등이다, 상의 등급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는 자 이렇게 해석이 되어야겠네요. 그리고 배우고 나서 그것을 아는 사람은, 버금은 두 번째를 의미하죠. 그 다음이다, 차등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괴롭고 나서 역시 말을 이자 뭐뭐 해서 라고 해석이 되고요. 괴롭고 나서, 괴로워지고 나서야 그것을 배우면, 여기까지 한번 끊어주고요. 그것을 배우게 되면 또한 그 다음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이게 세 번째 얘기가 되겠죠. 이 버금보다도 그 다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괴로웠는데 괴로우면서도 배우지 않는 사람, 배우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 사람은, 그런데 이 사자도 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 사람은 이것은 바로 하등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면서부터 알면 가장 좋지만 물론 뭐 그것이라는 건 여기서 많은 의미가 들어있을 수 있겠죠. 뭐 앞에서 나왔던 천명 혹은 인 이런 것들 모두 가능할 거고요.
나면서 알면 제일 좋지만 배워서 알면 그 다음이고, 배웠는데도 몰랐는데 내가 괴롭고 나서야 그거를 공부하게 되면 또 그 다음이고, 괴로웠는데도 배우지 않으면 이것은 가장 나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10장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요 마지막 요 비슷한 구절이고요. 군자는 9가지 생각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먼저 첫 번째, 볼 때는 분명함, 이 밝음을 생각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첫 번째 생각입니다. 먼저 우리가 무엇을 보려고 한다면 이제 빛이 있어야 될 거고요. 그 중에서도 어두운 데서 보는 것과 밝은 데서 보는 것은 조금 다르겠죠. 그래서 보기 위해서 분명하게 밝은 곳에서 보는 것을 생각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볼 때는 내가 밝은 곳에서 분명하게 보는 것을 생각하고, 두 번째, 들을 때는 귀를 밝히는 것을 생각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총자가 이제 귀 밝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내가 들으려고 할 때는 귀를 기울여서 잘 듣는 것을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기 색자는 얼굴빛을 얘기합니다. 얼굴빛에는 온화함을 생각합니다. 내 얼굴빛에는 온화함을 띠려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네 번째, 이때 모자는 여기서는 얼굴빛이라면 여기는 용모 혹은 몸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몸의 그 바른 가짐, 몸가짐 이런 것들을 의미할 수 있고요. 그래서 몸가짐에는 공손함을 생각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말씀에는 충성을 생각한다라고 합니다. 이때 충이라고 하는 것은 꼭 임금 이런 사람들에게 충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을 관통하는 그런 속이지 않고 바른 것을 의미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일을 할 때는 공경함을 생각한다라고 합니다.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조금 배려해주고, 공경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내 행동을 어느 정도 삼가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삼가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되겠네요. 의심할 때는 묻는 것, 질문을 생각한다. 내가 의심이 들면 그냥 혼자 꽁꽁 앓고 있지 않고 물어볼 것을 생각하고, 그리고 여덟 번째는 성낼 때, 내가 화가 날 때는 그 어려움을 생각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난자 어려움은 내가 화낸 뒤에 어려움, 즉 후환이라는 뜻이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이 득자가 여기서는 목적어로 이득이라는 해석이 되고요. 이득을 봄에는 이득을 보매는 옳음을 생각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인데 굉장히 좋은 내용도 많았고 우리도 지금의 우리도 마음에 새겨볼 만한 그런 말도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